내가
먹고 있어, 그거?
고모, 이거 오래된 거야?
아니야, 우리 안 됐어. 어느 생각을 기다리는 거야. 응, 이거
이건 초콜릿인가?
응.
젤리만 먹고 싶은데. 어, 나 안 써.
어, 일로 와.
아니?
우리 애들이 뭐
그대들
뭐야?
가자.
네, 하나도 못 말렸어요. 하나도.
하나 해.
응. 근데 뭐 부담스럽네.
잘 먹겠습니다.
먹고 갈게요. 좀 기다리세요.
여기요.
먹어봐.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응.
어, 냄새.
너 못 먹을 텐데. 쓴데? 어, 막. 렉 할 것 같은데? 먹어봐. 그럴 줄 알아.
라떼가 왜 이렇게 써?
라떼니까.
환장, 환장.
아니야.
못, 못 깰까봐 못 잤어. 계속 깨는 거 뭔지 알지?
알아, 알아.
나 되게 잘 자는데.
꿈에서 계속 깨고.
나도 생각보다 잘 잤어. 빼놓고 만나지 말라고. 오늘 뭐?
똥 싸겠는데?
나 어제 간만에 홍원의 제주도브이로그 봤는데.
마지막 편이 아직 안 올라왔어요.
그 책방한 거 봤어, 책방한 거.
색깔이 뭔가 쓴 거 같은 느낌이었어.
거의 바로 앞이야.
아니야. 늘어날까봐 방, 케이스에서 빼지도 않았어.
나도 오늘 아침에 케이스에서 빼갖고 왔어.
응, 나도 아침에 케이스 했어.
어, 알루미늄, 알루미늄.
여기 앞뒤로 비어있어서 너무 좋다. 여기 보고 계세요?
왜? 뭐.
신청곡이요.
아, 그거 세팅 해놓고 왔어야 되는데.
이따 하지 뭐.
맛 괜찮아. 건강한 맛이야.
어, 약간 자극적이다.
안에 너무 조금 났나?
마늘 많이 넣어. 맛있다. 마늘 넣었어?
차가운 거.
무슨 뭐지 그런 거? 종, 종이나.
옥수수 뭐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어, 비료로 사용될 수 있고 퇴비화 가능한. 피해가 막대한데 선풍기 좀 달라고. 그럼 비밀로 해주겠다고? 어, 소금빵 나온 것 같아. 어? 소금빵. 저거 소금빵 아니야? 몰라. 부드럽게 잘 썰리는군요.
아, 뭐 무슨 얘기인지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약간 이모가 그
얘한테도 승질낸 적 있었지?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요?
같이 사진 찍어요. 잠시만요.
아, 비가 너무 많이 와.
아, 진짜. 이대호는 이대호다.
아니요?
아니에요. 애기가 먹나요?
무슨 맛일까? 먹어봐. 혹시 냄새 맡아봐도 되나요?
맛있어. 난 먹는데 맛있어. 맛있네.
혹시 이거 다 쓰신 거예요?
어, 네네.
십일 대 삼이야.
응. 엄청나다, 엄청나. 뭐야? 아, 뭐 하는 거요?
왜?
어, 정신 차려, 진짜.
내가 이거 비울게. 여기다 뼈나.
응.
응.
갈치 먹고 있어 먹어야 돼?
어. 하나 비웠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반반 먹을래?
어, 언니 진짜 깨끗하게 빼먹었다.
응, 그럼. 다시 가져가는 거 봐.
<laughs> 나도 깨끗하게. 어.
제가 먼저 왔어요. 이게 더 낫지? 어, 쉽지 않아.
출발!
여기 딱 맞게. 나도 발 좀 씻어볼까?
최대한 많이 열어야 돼? 응.
아 미친 차 오는데 씨 핸드폰.
이거 냉장고에 다 넣을게, 배랑.
밑에가 냉동실이야?
응. 일, 이, 사, 삼. 응? 이거 뚜레기 담자, 뚜레기.
됐어? 아. 그래? 너무 단데? 음, 상큼하지가 않아. 안 흔들어서 그런가? 흔들었는데? 무파가 상큼한가? 흔들어볼까? 또? 아, 전반이 끝났나 봐.
여덟 시부터 시작했으면 끝났지.
아, 그래?
응. 배성재네. 축구는 배성재가 해야지.
그래, 그치.
소스 맛있다.
응.
몇 대 몇이야? 삼 대 일? 이거 어떻게 꺼?
응?
먹고 싶어?
비빔면 같은 거.
케첩 볶음면이네, 이름이.
응, 맞아, 맞아, 맞아. 맨두. 땅콩 맨두.
어, 사장님 거짓말 안 하셨어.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내가 갈까?
이렇게 됐어.
우리 박수 치자. 누군진 모르지만 나오면 박수 쳐주기.
우리가 진짜 꼴찌네.
사탕 먹을 사람.
나. 저 어떻게 찍었는지 보시고 찍어주세요.
지금 올라가는 게 뼈 목살이고요.
네.
삼겹살, 항정입니다.
네.
주머니 좀 빌릴게요. 감사합니다.
고기는 이런 식으로 취향에 맞게끔.
이게 제일 맛있어?
나 몸국이 생각이 안 나.
아니, 뭐 있잖아, 베이비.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서 찍어.
와, 나 사진 너무 예쁘다.
어, 어떻게 마들렌 좀 찍을 수 있어요?
당연하죠. 잠깐만요. 나.
엄마 빙수 좀 먹자 진짜. 잘 안, 안 섞여가지고 안 녹는다고.
아, 이건 시럽이고 이건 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도?
일로 와.
등지고 있지 마.
아, 저거?
부르시는 거였어?
어.
나 뭐 출연하는 줄 알았어.
아니야.
아이고, 잘하시네. 대덕이 진짜 파이팅 넘쳐. 마스크가 계속 움직여.
먹어봐. 응.
턱이 좀 내려갔잖아요. 식기가 바뀌고.
응. 미쳤나봐. 어, 섹시, 섹시하네요.
이번, 이번엔 선미.
왜 저러는 거야? 어?
높아지고 있어?
어.
일로 가면 안 돼? 이렇게?
막걸리도 같이 나오게 찍어.
먹으면. 응, 맛있어. 난 지금도 괜찮아.
응. 맥주 먹으니까 맛있네.
<clears throat> 피맥.
응.
벌써 내일이야? 정말 가자. 너무 짧아, 이박 삼일은.
이걸로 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걸로 하는 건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그거 눌러봐, 언니.
그건 안 해봤어.
이거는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예전이랑 뭐가 달라?
강태선이네.
뭐.
입장하시면서 신분증 보이시면 되세요.
갑자기 컸다.
응, 맞아, 맞아.
어, 수영복? 지금 안 살 건가요? 저 이거 찍고 싶은데 왜 자꾸 말하세요? 한숨 쉬신 건가요? 네.
휴,
아,
휴. 내가 찍사를 하러 제주도에 온 것인가.
궁시렁거리지 말아주시겠어요?
한라봉 주스 같은 거 한 잔씩 할까요?
그래. 너 일로 가. 여기도 하리방 있잖아.
갈까요?
카드 누가 가지고 있어? 나. 카드 주세요.
하셔도 돼요.
와, 후추 냄새 대박. 너무 맛있어. 어, 너무 좋죠. 사랑하니까요. 음. 아, 나 카메라.
나도 잘 안 먹는데 나쁘지 않더라고. 넣어도 될까? 어? 넣어도 될까? 넣어도 돼, 너. 응.
응, 맞아. 내장 뭔가.
한 번 더 이렇게 너 왕전복 줄게.
고마워.
아, 아니, 이거 진짜 있어야겠다. 이따 먹어.